오빠! <laughs> 오빠! 어?
어, 어.
나와, 나와, 나와. 응.
마이크 되네. 된.
오빠 주민등록번호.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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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오칠일.
아니, 그 진짜로 말해. 우리, 우리 다 검열 거쳐서 오는데.
아, 정말 맞습니다.
어? 아, 진짜 어떻게 여기 출연하시게 됐어요?
청춘을 돌려다오를 많이 하니까.
<laughs> 우, 아, 아, 저희 막, 막 밝아지는 것 같아요, 분위기가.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어디서 오신 누구신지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 살기 좋은 아까 청장님께도 말씀드렸지만은 살기 좋은 북구, 물 좋고 공기 맑은 북구, 그 중에서도 각화동입니다.
맑은 북구
<laughs> 각화동 화이팅!
각화동! <laughs> 예. 각화동 화이팅! 나, 나 양산동 화이팅!
양산동 화이팅!
<laughs> 나, 나 깜짝 놀랐어요. 북구에 보면 양산, 양산도 있고 우산도 있고 다 있다고.
예, 예.
북구에는. 양산, 해, 해 뜰 때 쓰는 양산동도 있고 비 올 때 쓰는 우산, 우산동도 있고.
아, 예, 맞아. 그, 그, 그 소리 들었어요.
<laughs> 제가 여기 청춘스타 노래자랑 진행하다가 아주 새로운 사실을 많이 듣게 됩니다.
예, 맞습니다.
오늘 어떤 노래 준비하셨나요?
예, 예. 저 곡을 많이 바꿨습니다. 근데
거봐! 바꾸지 말라 했잖아!
없대요. 그 노래가.
<laughs> 예.
저, 그, 저, 나훈아님의 일곱 빛 향기에서 그 신곡인데 그 중에서 한 곡을 골랐는데 우리 저, 그, 저 담당자께서 그게 없대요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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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곡목이.
그, 그래서 그런 게.
그래서 옛날 노래 저, 그, 저, 그 나훈아님의 노래인데 홍시.
응. 홍시, 응.
홍시.
나이가 육십 넘은 거 맞네. 홍시 부르는 거니까.
홍시.
<laughs> 네, 홍시 가겠습니다. 어디서 오신 누구십니까?
예, 양산동에서 온 노상익입니다.
오늘 여기는 어떻게 알고 출, 어, 여기 출연하셨어요?
글쎄요, 작년부터 한다는 소리는 들었는데, 아, 금년에 또 누가 한 분이 또 추천을 하더라고요.
음, 음. 예, 예.
음, 한번 그런 데가 있더라고.
예.
그래서 한번 엊그저께서 신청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신청 한번 와서 보니까 좋으시죠?
예, 굉장히 좋습니다.
그죠? 막 에너지도 있고 막 엄청 챙겨주는 사람도 많고 방송도 있고.
예.
화면 한번 봐봐요. 화면 엄청 잘 나오죠?
저, 여기를 오니까
예.
한 아파트에 살면서 생긴 얼굴도 한번 못 본 우리 문인 청장님 얼굴도 보고
어. 아! <laughs>
이거 참 좋습니다.
우리 청장님 어디 아파트 살아요?
예.
청장님 어디 아파트 살아? 아니 본인 어디 아파트 살아 본인?
그 이름도 유명한 자이 이 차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응. 자이 이 차에 살아. 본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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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이 이 차 살아.
예. 제가 삽니다.
본인이 살아. 본인이. 난 청장님 산다고 말 안 했어.
그러고 청장님은 따라서 와서 살고.
<laughs> 자이 이 차. 아, 우리 또 자이 이 차 있죠. 거기 뒤 등산로도 있잖아요.
예.
좋은 아파트 사시네.
우리 청장님이 운동을 많이 하셔가지고 굉장히 몸이 건강하십니다.
예. 괜히 본인도 거기 얹혀 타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오늘 어떤 노래 준비하셨어요?
저 조항조의 옹이.
오, 이거 분위기 있는 노래인데 누구 생각하시면서 부르려고?
예.
그 첫사랑 생각하면서 이렇게 불러요.
워메! <laughs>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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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야 되겠다. 오기 주세요. <laughs> 어?
감사해요.
예뻐. 어디서 온 예쁜이에요? 소개 한번 해주세요.
용봉동에서 온 조미현입니다.
용봉동에서 왔대요. <laughs> 나 노래도 궁금해요. 어떤 노래 준비했길래 이렇게 예쁘게 하고 오셨는지.
노래 최영범 씨의 바람에 부친 편지.
음. 아, 진짜? 우리 최영범 가수님, 최영, 바람에 부치는 편지 준비해 오셨대, 세상에. 어머.
감히 원곡자 앞에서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해보겠습니다.
이거 떨릴 텐데.
야, 떨려.
근데 우리 최영범 가수님이 어, 사람을 긴장 안 하게 하잖아. 편하게 하니까 막 본인 노래 부른다고 해가지고 심사 틀렸고 맞았고 틀렸고 맞았고 이런 거 안 하실 거예요. <laughs> 무조건 잘한다 잘한다 해주실 거니까 마음 푹 놓고 옆에 딱 매니저다 생각하시고 우리 최영범, 최영범 가수는 내가 이 노래를 부르는 순간 오늘은 심사위원이라기보단 나의 매니저다 이렇게 편안하게 생각하고 불러주세요.
네,
긴장하지 마시고.
네, 네.
아셨지요? 바람에 부치는 편지. 네, 반갑습니다.
네, 아니, 반갑습니다.
여기는 또 북구 무슨 동에서 오셨을까?
북구 두암동에 살습니다.
오! <laughs> 아니, 아니 우리 관장님, 김용욱 관장님 제주도 죠. 어떻게 구를 아니 동을 이렇게 맨날 다 다른 동에서 이렇게 다 오신대요. <laughs> 나 진짜 보고 어, 어, 우리 출연자가 만약에 어, 우리 한 회당 한 삼십 명 나오면 이십팔 개 동 다 나오게 생겼어. 어떻게 이렇게 캐스팅을 한대? <laughs> 대단하시네. 그 우리 그 동네는 좀 어때요? 살기가?
살, 두암동은 완전히 살기 좋은 곳이고요.
그쵸, 두암동이 두암동이 최고 좋은 동네였었지.
아, 예. 아, 저는 생각도 하지 않았는데 오늘 지금 <laughs> 아니 오늘 예심 본다 그래서 그냥 그대로 왔는데 화장도 안 오고.
응? 응. 화장도 안 하고 예심 본다게 해갖고.
응, 예.
<laughs> 그래도 맨 얼굴이 이쁜 게 괜찮아. <laughs> 맨 얼, 피부가 좋잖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아니 화장도 안 하고 그냥 왔는데 매니큐어도 바르고 신발도 신고 옷도 세트로 입고 오고 <laughs> 귀걸이도 하고 목걸이도 하고 팔찌도 하고 다 했는데.
원래 기본이에요, 이게.
아, 기본이야.
<laughs>
<laughs> 아, 오늘 노래 기대된다. 어떤 노래 준비하셨어요?
열두 줄이 김, 예.
열두 줄 잘할 것 같아. 노래 잘할 것 같으죠, 시청자분들? 어, 기대돼요. 열두 줄 한번 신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또 여기는 무슨 동에서 왔을까? <laughs> 또 용봉동에서 왔어요, 여기는. 잠깐만. 어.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셋. 네, 마이크 잘 나와요. 가깝, 가깝게 좀 대주세요. 가깝게. 용봉동에서, 용봉동에서 오신 누구실까요?
최금아라고 합니다.
아!
우리 청춘스타 노래자랑은 어떻게 알고 출연했어요?
여기 놀러 왔다가 저도 노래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응. 어.
그래서 신청하게 됐어요.
아, 놀러 왔다가 누구랑 같이 오셨어요?
네네. 아는 분이라.
어, 그 다른 분 응원하러 왔다가 이거 좋네.
네. 네네.
우리가 회원 증원이라 그래요. <laughs> 회원 가입시켰네. 그래서 그때는 응원하러 왔고 오늘은 출연하러 오니까 출연이 기분이 훨씬 더 좋죠.
네. 네. 근데 떨려요.
근데 떨려요? 안 떨려. 용봉동인데 뭐 한 식구끼리 뭐 떨린답니까? 근데 조금 더 떨리라고 말씀드리자면 이거 전국 방송이다. <laughs> 전국에서 다 보고 계세요. 어, 가끔씩 뭐 캐나다랑 미국에서도 보고 그래요. 예. 오늘 어떤 노래 준비하셨어요?
음, 딩동댕이요. 내 인생. 딩동댕.
오, 좋습니다. 오늘 신나는 노래 한번 가볼게요.
네.
음악 주세요. 어머! 일단 심사위원님들 점수 좀 일단 먼저 좀 줘봐요. <laughs> 일단, 일단 의상 점수, 어, 의상 점수를 좀 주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을 위해서 진짜 몇, 며칠 동안 준비하신 거예요?
제가 그 노인 봉사, 그 노래 봉사를 하거든요.
응. 아,
근데 제가 이제 복지관의 선생님께서 오늘 한번 나가봐라.
응, 응.
그래갖고 제가 지금 왔습니다, 오늘.
노래 봉사를 하시는데, 아, 봉사는 어떤 봉사?
네, 네.
노래, 노래로?
노래 봉사도 하고 또 행복 봉사단이라고 그 이렇게 직접 가서 오일팔 묘지도 닦고 어, 경로당 청소도 해주고 예, 예.
응. 경로당 청소도 해주고, 가깝, 좀 가깝게.
그런 봉사에 참여하고 있고 아, <laughs> 네.
카메라, 카메라 보시고. 네. <laughs> 네. 그래서 막 묘지도, 오일팔 국립묘지도 닦아주시고, 예, 경로, 청소도 해주시고, 행복 강의도 해주시고,
네네. 거기도 하고 경로당 청소도 하고 또 그 버스, 예, 버스 터미널 같은데 그런 데 가서 소독도 하고 청소도 하고 합니다.
공공장소도 청소도 해주시고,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아름답게 또 출연도 해주시고, 오늘 어떤 노래 불러주세요?
네네네. 네. 오늘 처녀 농군.
처녀농군. 네, 노래 먼저 들어볼게요.
네네. 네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여기 또 무슨 동?
독림동 북동
독림동! <laughs> 엄청나. 오늘 동이 다 다른가? 오늘, 어, 오늘 동이 다 다른 것 같아요. 독림동에서 오신 누구실까요?
정영자예요.
아, 오늘 누구랑 오셨어요?
친구 저기도 노래 부를 분도 같이
아, 저기 또 가수로 오늘?
네.
가수로?
네. 아니 같이 노래 이따 부를 거예요.
아, 이따 가수로 나와 오늘? 어, 그럼 두 분이서 어떻게 알고 나오셨어요?
아니 같은 동네 사니까.
같은 동네에서?
네, 같은 동에서 살아요. 네, 우리 가.
어, 독림동?
네, 아파트.
그럼 독림동에서 여기는 어떻게 오셨어요?
아, 차로 태워다 줬어요.
아, 차로 태워다 주시고 두 분이 같이.
네. 예, 예.
오, 좋다. <laughs>
아, 근데 다 흥겨운 노래만 불러가지고 나만 또
응. 무슨 노래 준비하셨는데?
보약 같은 친구.
보약 같은, 이것도 흥겨운 노래잖아. 응. 보약 같은 친구도 흥겨운 노래잖아요. 그리고 걱정 안 하셔도 돼. 우리 여기 딱 보면은 우리 딱 섭외돼 있어. 응원단들 섭외돼 있어가지고 빠른 노래는 빠른 노래대로, 느린 노래는 느린 노래대로 다 응원단이 준비돼 있으니까 아무 염려 마세요.
예.
네, 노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어휴, 팬클럽을 데려왔어요. 팬클럽을.
모집했습니다.
어?
모집했어요.
아, 모집했어. 팬클럽. <laughs> 음, 아니, 팬클럽 인기, 인기 비결이 뭐예요?
예?
인기 비결이 뭐예요?
멋져요.
아, 인기. 어, 안 그래도 본인도 알고 계신데. <laughs> 인기 비결이 뭐냐고 여쭤봤더니 멋진 거래요. 멋진 거. <laughs> 오늘 어디서 오신 누구세요?
북구 문흥동에서 와시라?
문흥, 문흥동에서 왔으라. <laughs> 노래는 뭐 들고 왔으라?
아니, 그것 아니고요.
응.
내가 한 말씀 드리려고.
어, 그래요.
요 문인, 무, 문인 청장님이 계시면 내가 피알을 좀 하려고 그러는데 못했습니다.
카메라, 카메라 보고. 카메라. 응.
문인 청장님이 저그 영광 군남 사는 분이요.
아, 진짜로?
예, 영광 저그 군남 사시는 분이 고향이.
영광.
나도 영광 사람이고.
아, 그 얘기 하려고. <laughs> 응.
이 자리에서 북구 복지관 종합복지관 직원님들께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팀장님을 비롯해서 여러 선생님들, 지금 날씨가 엄청 더워요.
응.
다른 공무원들은 아홉 시에 근무를 하죠. 우리 노인 복지관은 오전 아침 여덟 시에 근무를 합니다. 그러면 거기에 그 팀장님 위하 선생님들도 여덟 시까지 출근해야 돼요. 우리 때문에. 고생하시는 우리 종합복지관 팀장 및 선생님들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오. 우리, 우리 복지관 선생님들은 한 개도 안 힘들 거야. 이렇게 알아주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예, 감사합니다.
몰라줄 때 힘든 거지, 이렇게 알아주는 분들이 많으면 그 힘든다고 생각 안 해요.
예.
보람된다고 생각하지.
노래는 원점으로 갑니다.
어제 물어 갑니다. 큐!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어서 오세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아니, 세상에 이러, 이렇게 입고 몇 시간을 대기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그냥 편하게 입고 왔어요. 있는 옷.
어, 편하게.
네.
너무 이쁜데? 평소 의상이에요?
네, 한 번씩 가끔 입어요. <laughs> 네.
그래, 이거는 자주 입는 분이 아니면 아무리 방송이라 그래도 이렇게 입기 힘들거든. 나도 그래요. 자주 입으니까 입지만, 어, 진짜 자주, 어, 특별한 뭐 비법이 있어요? 의상 컨셉에?
아니요. 그냥 평범하게 다 먹, 맛있는 거 많이 먹고요.
응.
그대로 운동도 하고 그래요. <laughs> 네.
아, 이게 평범해. <laughs> 평범해. 어, 머리에 핀도 너무 예쁘시고 귀걸이 다 세트로 맞추셨네. 벨트까지 세상에. 오늘 어떤 노래 부르세요?
저 미운산이에요. 네, 근데 잘 맞춰주세요.
미운산에. 오늘 방송 누구누구 보고 있을까?
네.
방송 누구누구 보고 있어?
음, 말 안 하고 나도 여기 따라가지고 친구 따라가지고 우연히 한 거예요.
아, 친구 따라서.
예, 예, 그리고 한 번 안, 지금 안 왔어요.
친구, 친구는 어디 있어요?
제주도 갔어요.
아, 지금은 제주도 갔고 그 전에는 친구 따라서 왔다가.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해요. 한번 출연하신 분들이 또 소개도 많이 해주고 하셔가지고 그래도 나오느라 용기 내셨는데 잘 나오셨어. 방송 얼마나 이쁘게 나오는지 나중에 방송 보세요. 이게 생방송이니까. 네. 미... 아, 아이고, 아이고, 또 나오셨. 아유, 네. 아이고, 또.
안녕하세요.
아니, 어쩌면 인사를 그렇게 정중하게 또 해주세요. 어, 나 우, 소개도 우아하게 해야 될 것 같아. 어디서 오신 누구신가요?
저는 북구 독림동에서 인기 짱!
아,
집에서 인기 짱! 그래서 오늘 여기 한번 나와봤습니다.
오, 독림동에서 다 같이 독림동에서 인기! <laughs> 집에서도 인기! <laughs> 오늘 청춘스타 노래자랑에서 인기! <laughs> 어, 우리 인기짱님, 독림동의 인기짱님 오늘 어떤 노래 준비하셨어요?
아, 좀 오래된 노래지만은 노래 연습을 못했어요. 어저께까지 연락을 안 해줘가지고 오후에서 연락을 해줘서.
응. 어.
그래서 내가 평소에 불렀던 노래 나훈아 선생님의 추억의 대관령.
어. 평소에 부른 노래가 중요해.
아, 근데 연습을 못했어요.
평소에 부른 노래가 중요해. 여기는 연습보다도 가장 자연스럽게, 가장 자연스럽게 즐겁게 부르시면 돼.
예, 예, 잘해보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심사위원님들이 화면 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현장에서 바로 하시기 때문에 심사를 아주 그냥 즐거운 에너지가 팍팍 느껴, 느껴지면 점수가 올라간다니까.
예.
네, 음악 드릴게요. 네, 음악 주세요.
네.
<laughs> 김영옥 관장님, 오늘은 좀 더 목청 좋은 방청객으로 섭외하셨나 봐요. <laughs> 오늘이 참 좋네요. 네, 오늘 참 분위기 좋아. <laughs> 저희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인사.
저는 두암동에서는 손윤섭입니다.
아이고, 또 한 번. 혹시 마이크 잘 나온, 가깝게 마이크 한 번만.
어.
한번 인사 한 번만, 아, 한번 해보실래요?
아?
어, 잘 나오네, 잘 나와. <laughs> 오늘 누구랑 오셨어요?
저 혼자 왔어요.
아, 혼자 왔어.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인기가 많아?
예.
저 이거 나온지 몰라요, 아무도 지금.
아무도 몰라.
노래를 할지도 모르는데 복지관에서 우리 선생님들이 한번 와봐라 해서 왔어요.
응. 아이고, 선생님들은 선수야, 선수.
아, 죄송합니다.
아무나 안 내보내.
아니야, 몰라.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노래를 잘하거나 흥이 많거나 <laughs> 뭔가 봉사를 많이 하고 있거나 아무튼 자랑하고 싶어갖고 방송 나가라 그러지.
<laughs> 부끄러워 죽겠네 지금.
어, 그, 그냥 나가라고는 절대 안 해.
티비 나올까 몰라.
뭔가 노래뿐만이 아니라 뭔가 분명히 자랑하고 싶은 게 있으니까 나가라 그래. 뭘까 그것이?
어찌 왔을까? 어?
그것이 뭘까요? 얼굴이 이뻐서?
어?
<laughs>
웃어야지 내가 뭐라고 말하겠네.
그래가지고 노래는 어떤 노래 연습했어요?
사랑은 무승부.
음?
사랑은 무승부.
아, 사랑은 무승부.
어, 사랑 김영림 노래.
어, 요거는, 요거는 연습을 하고 나오셨겠는데?
어?
연습을 좀 했겠어.
<laughs>
어, 이 노래, 이 노래 생각보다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어,
모르겠어요. 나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어, 좋아하는 노래라서 요거 좀 어려운데 노래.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어, 저는 노래를 원래 좋아한 사람입니다.
오,
예, 그리고 노래하는 경력으로 보면은 제가 육십 년도에부터 노래를 했던 사람입니다.
오,
예, 육십육 년도에 호남 예술제가 있었어요. 예, 호남 예술, 제가 그때 육십육 년도에 내가 제대를 했는데, 제대를 구월 십삼일부로 제대를 해가지고 육십, 육십육 년도 가을에 호남 예술제에서 제가 일 등을 했어요.
오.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K, 광주 케이비에스 방송국에 변웅전 아나운서라고 계셨죠. 그 국회의원 하시던 분.
네, 네, 네.
예, 그분이 계실 때, 그리고 양유린 아나운서라고 있었어요.
네.
그때 당시에. 그래서 그것이 돼가지고 그때 내가 전라남도 대표, 광주방송국 대표로 해가지고
오,
또 서울을 갔습니다. 서울에 가가지고 그때만 해도 제일 서울에서 제일 큰 무대가 서울 시민회관이었어요.
오,
서울 시민회관에서 거기가 케이비에스 경음악단, 그때 당시에 케이비에스 경음악단장이 김광섭 씨, 그 다음에 엠비씨 경음악단 십이 인조, 이십사 인조 밴드들이 쫙 있는 데서 제가 노래를 했어요.
음, 어, 음,
예, 그때, 예, 그때 당시에, 그때 당시에 심사위원들이 다섯 분이었는데, 김광섭 씨, 그 다음 박춘석 씨, 박시춘 씨, 작곡가들입니다.
어,
전부 다. 그 다음 백용호 씨, 황문평 씨, 이렇게 해가지고 다섯 분들이 쫙 심사를 했어요.
음, 음,
예, 거기서 제가 엄청난 그 쉽게 말해서 좋은 평가를 받고 그랬는데, 그래갖고 그 다음 날 행사가 끝나고 그 다음 날 케이비에스 남산 본부에 가가지고 또 노래를 했어요.
응.
근데 거기서도 굉장히 호응을 많이 받았어요. 근데 그때 케이비에스, 자랑 같아서 안 되겠다.
음. 아, 자랑, 자랑하는, 자랑하는, 자랑해야지.
<laughs> 근데 케이비에스 당시에 케이비에스 피디 최고, 최고의 대빵 이명화 씨라고 계셨어요.
음. 음.
이명화 씨라고 계셨는데, 예, 그분이 카메라가 생방송으로 나가는데 노래가 딱 끝나고 나니까 저한테 딱 다가오면서 하시는 말씀이 딱 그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응, 응, 응.
당신은 노래는 더 하실 필요가 없고 다 연극 공부만 조금 하시라고 하더라고요.
어. 응.
그러면은 이거라고 <laughs> 그런 칭찬을 받았습니다.
어.
예.
어. 큰, 큰, 큰일 났네.
그런데, 예? 예, 그런데 제가 여러 가지로 형편상 가정 형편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노래를 통 안 하다시피 거의 안 했어요.
음.
저는 평소에도 집에서는 콧노래 한 번도 흥얼거리지 않습니다.
음.
그런데 마이크만 딱 잡으면 누가 노래 한 번 하라고 마이크 잡으면 제가 노래를 해요.
음.
그러고는 저래 안, 안 오고. 그리고 옛날에 이제 제가 서울에 있을 때 서울에 이제 뭐 캬바레 나이트클럽 또, 예, 또 광주에서 나이트클럽 그런 이런 데서 제가 노래도 많이 하고 그랬어요.
캬바레 나이트. <laughs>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그리고 또 한 가지 딱 남았어요.
응, 한 가지 더 하세요.
제가 이제 군대 생활할 때 일 등병 타고 부산으로 갔어요.
응, 응,
부산으로 배치받아가지고 갔는데 그때 당시에 부산에서 각 직장 콩쿨대회가 있었어요.
응, 응, 응,
근데 부산은 군부대들이 많아.
응.
그래가지고 각 군, 군부대 소속도 다.